길게. 우리 편에 한국분 없고 상대편에 한국분 없습니다. 요 구도는 정말 전쟁에서 팽팽하게 양쪽 대립되는 진영으로 컨셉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이거를 게임 속으로 어떻게 접목시켜가지고 스토리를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어. 틀만 이렇게 잡아놓고 정작 게임에서는 뭐 특별한 게 없잖아. 그게 좀 아쉬워. 파이팅입니다.
포효하라, 용사들이 갖춰라.
일단 애들 세워놓고,
좌측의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중앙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쟤가 나 겨누는 것 같은데?
좌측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아, 높다. 일단 도망쳐야겠다.
아군 충차가 진격을 준비합니다.
쏠 것 같아. 숨었다가
중앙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조금 낮아요. 쟤 또 나 겨눈다. 또 도망치고
아군 충차가 진격하고 있습니다.
피하고, 맞았어. 자, 부셔졌고, 이쪽도 대포 없습니다.
우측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우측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레전드님이 한번 인사해주고,
좌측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계속 붙이고 있습니다.
먼저 가기는 조금 그렇지.
아군 충차의 성문 공격 준비가 끝났습니다.
문 따고 이쪽, 자, 거의 붙입니다.
시그룬 내 곁에서 싸워라.
좌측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중앙 공성탑을 적군의 외곽 좌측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붙였고 접근까지만, 어이구, 저 곱게 붙들리면 위험해요. 자, 우리, 자, 봐서 이제 올라가고 일단 A까지는 수월하게.
우측의 공성탑을 성벽에 설치했습니다.
A, B는 문제 아니고 보급소를 장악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번 판 결정난다.
좌측 공성탑을 성벽에 설치했습니다. 아군이 A 거점 깃발을 점령했습니다.
일단 B까지 오고 있지. 시그루는 되게 빠른 거는 되게 좋아. 기동성하고 공격력 종합 점수를 따지면 시그룬 거의 최상급일 것 같아. 능동적이고 빠르고. 스파르타는 되게 세긴 한데 뭔가 수동적인 느낌? 멈췄다가 대응해야 되고 이러니까. 그리고 밀고 들어갔을 때 상대편이 많으면 거기에서 바로 뭐 따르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 B까지 쉽게 갑니다.
아군이 B 거점 깃발을 점령했습니다.
됐고, 얘네 따라가서 손해볼 건 없을 것 같은데. 자, 이쪽 다 가지. 잠깐만, 이렇게 갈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자, 이거 잘못하면 당한다. 자, 우리도 많고 상대도 많습니다.
검을 뽑아라. 발키리가 함께한다. 돌격하라. 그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
같이 싸워요.
검을 뽑아라. 밀어붙여라.
자, 뒤쪽에 우리 지원이 좀만 더 와주면, 아, 밀렸어.
창을 들어라.
엄을 뽑아라. 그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
상대가 더 조직적이다.
창을 들어라.
아, 괜히 왔어.
엄을 뽑아라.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괜히 왔어.
창을 들어라.
여기 열렸나요? 아, 닫혔어.
엄을 뽑아라.
타고 올라가서 저 도망칠게요.
창을 들어라. 시그룬, 내게로 모여라.
내려갔는데 일단 털렸어. 이쪽도 막혔다.
방어를 강화하라. 엄을 뽑아라.
그래서 이쪽으로 갑시다. C로 바로.
König und Vaterland.
일단 C는 이쪽 보급소까지 우리
Η μοίρα μας ευνοεί. Το πεπρωμένο μας είναι εξασφαλισμένο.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창을 들어라.
여기 잡아먹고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엄을 뽑아라. 밀어붙여라. 창을 들어라.
우리 편이죠.
엄을 뽑아라. 용사들이여, 발할라가 우리를 부른다. 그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
일단 보급소 가져갑니다.
창을 들어라.
자, 이러면 일단 숨통은 트였어.
엄을 뽑아라. 방어를 강화하라.
회복하고
창을 들어라.
시간이 좀 있으니까 시그룬 3기 얘네는 마저 소모하고 가자.
보급소로 이동하라.
말체력 100%로 채우고요.
시그룬, 내 곁에서 싸워라.
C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시간 늘어나니까
아군이 C거점 깃발을 점령했습니다.
빼고
전군 집결하여 싸워라.
엄을 뽑아라. 방어를 강화하라. 창을 들어라. 엄을 뽑아라.
일단 쟤네는 소모해버리고 뒤에 기병 화랑을, 아 잠깐 여기
창을 들어라.
일단 얘는 수고했어. 이제 두기 버리고 7분 30초. 병력은 1200대 1100.
진영을 갖춰라.
군주에게 충성을 다하고 전장에선 물러서지 않으리.
이거 잘못하면 나 혼자 당할 것 같은데. 우리 저쪽에서 오나요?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화랑은 어디 있는가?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죽어도 함께 죽고 살아도 함께 살리라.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화랑은 어디 있는가?
죽어도 함께 죽고 살아도
좀 안전하게 확실하게 우리 편하고 보조 맞추면서
화랑은 어디 있는가?
말뚝을 박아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화랑은 어디 있는가?
진영을 갖춰라.
화랑은 어디 있는가?
집결하여 싸워라. 그 자리에서 대기 분산.
使命を全うする。
화랑은 어디 있는가?
요쯤에서 왜 이렇게 안 와? 얘네 가볍잖아. 빨리 좀 자리 잡아.
나라를 위해 싸울 때다. 이 한 번에 모든 것을 걸어라.
이러면은 우리 여기 그냥 쉽게 가져가는 느낌인데? 나쁘지 않습니다.
화살을 쏘아라.
야, 나 아무도 안 지켜줬었어?
바람을 타고 죽여!
놓칠 것. 적의 목숨을 거두어라.
이 구역의 운명이 일격에 달렸다.
그렇지. 오, 다행히.
나라를 위해 싸울 때다.
혼신의 힘을 다하여
Destroy them! 사방에 만발하리라.
상대편 대포가 이쪽에,
화랑은 어디 있는가?
죽어도 함께 죽고
살아도 함께 살리라.
나라를 위해 싸울 때 한 번에 모든 것을 걸어라.
바람이 부는 이 구역의 운명이
혼신의 힘을 다하여 일격에 달렸다.
저쪽에 애들이 우리 애들 겨눠요. 일단 빼서
화랑은 어디 있는가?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죽어도 함께 죽고
공성무기를 되게 위치를 잘 잡아가지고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This is Sparta. 잇따르라.
아직 애들 많이 있어. 5분 남았고
조국을 위해 달리리라.
명을 받들겠습니다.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저 보호를 못 받아가지고 조금 가슴은 아팠지만
나를 따르라.
목숨 바쳐 명을 따르겠나이다.
나쁘지 않습니다.
명을 받들겠습니다.
나라를 위해 싸울 때다. 꽃을 꺾 적의 목숨을 거두어라.
이쪽으로 상대편 들어왔고 정리. 좀 앞으로 4분.
화랑은 어디 있는가?
이제 조금 시간 압박감 느낍니다.
살아도 함께 살리.
말뚝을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나를 따라 공격하라. 그 자리에서
화랑은 어디 있는가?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살아도 함께 살리.
나라를 위해 싸울 때다.
우리의 도치 사방에 만발하리라.
혼신의 힘을 다하여
상대 공성무기를 되게 잘 설치하고 있어.
화랑은 어디 있는가?
근데 우리 병력이 괜찮아서
명을 따르겠습니다.
함께 살리 죽어도 함께 죽.
제가 저 뒤에 원거리
We go to war, my
이 한 번에 모든 것을 걸어라.
뒤쪽, 자, 우리 가져갑니다. 됐어요. 그치?
아군이 곧 깃발을 점령합니다.
장악했어. 잘 막았습니다.
꽃을 꺾 적의 목숨을 거두어라.
많이 와도 뒤에 지원하고 안쪽이 많아요. 마지막에 상대편 와 쏟아붓는다.
이 한 번에 모든 것을 걸어라.
상대 화랑이 저기 있는 거지 지금. 우리 견제해주고. 아, 아직도 남았어?
꽃을 꺾 적의 목숨을 거두어라.
우리 화랑들 계속 쏘고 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에 그래도 이기고 S 백은근이.